만들었으니까 이제 해야 될 일이 뭐다? 그쵸, 폼을 만들어야 되죠. 요거 폼입니다. 자, 이 폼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만들기 탭으로 가셔서요. 만들기 탭. 자, 폼은 이쪽 그룹이 폼 탭이죠. 여기서 우리가 폼을 만들 건데 뭘 선택합니까? 그쵸, 폼 디자인을 바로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폼을 만들 수 있는 영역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지난 우리가 본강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사무자동화 실기에서 폼의 유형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런 단순형과 단순히 요거 뭐라고 부릅니까? 입력 화면용. 그죠? 입력 화면형이 이렇게 단순하게 나오고요. 또는 이런 유형 말고, 자, 두 번째 유형은 어떤 유형이 있다 그랬어요? 그쵸? 목록형 형태의 유형이 최근 기출문제에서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과거에 많이 출제됐던 유형이기 때문에 이번 실전 모의고사 1회에서는 기본 입력 화면만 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실전 모의고사 2회, 3회, 4회, 5회에서는 전부 다 목록형 형태의 폼 만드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형태가 나오든 목록형이 나오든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해결하실 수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입력 화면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입력 화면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우선 이 눈금자가 불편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눈금자가 없는 게 편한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눈금자가 있는 게 더 편해요. 왜냐하면 눈금자가 있어야만 정확하게 그 위치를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눈금자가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너비는 15cm 정도로 늘려주십니다. A4 용지에 가장 잘리지 않고 안전하게 들어올 수 있는 영역이 가로 15cm 정도가 되시고요. 자, 세로는 10에서 한 12cm 정도까지 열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뭐 한 10cm까지만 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단순형 같은 경우에는 10cm 범위 내에서가 가장 예쁘게 잘 작업이 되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거는 뭡니까? 자, 폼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이 주문번호, 단가 N, 종류, 수송량, 그리고 운송편, 운송 비율이라는 필드를 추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필드 추가할 거니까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기존 우리가 만들어 놓은 필드 추가 버튼이 있으세요. 자, 얘를 클릭하시게 되면, 그쵸? 자, 여기 오른쪽에 현재 보기에 추가할 수 있는 필드가 없습니다 돼 있는데, 자, 모든 테이블 표시 단추를 누르면 테이블 1에 있는 필드와 테이블 2에 있는 필드가 다 보이시죠? 그죠? 현재 폼 안에 내용 보니까 주문번호부터 운송 비율이 이 테이블 안에 다 들어있잖아요. 그쵸? 있으니까 얘를 그대로 가져와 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만약에 여기 있는 내용들의 필드 중에서 이쪽에 없는 게 있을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현재는 주문번호, 종류, 운송편, 수송량, 단가 N이 여기에 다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그쵸? 운송 비율까지. 그런데 여기에 존재하는 게 만약에 아까 우리가 쿼리에서 계산했던 단가원, 수송액, 운송료, 순이익 중에 어느 하나가 여기에 존재를 하고 있었다면 현재 테이블 1과 테이블 2에는 그 필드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삽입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해요? 이걸 우리가 어디서 만들었죠? query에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query에서 만든 것은 테이블에서 만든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는 것보다 query를 불러와서 작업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하고 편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필드 목록 단추를 제가 다시 살짝 닫겠습니다. 살짝 닫고 우리가 불러올 때 기존 필드를 추가하기 전에 속성창을 띄워서, 속성창을 띄우는 방법은 이 속성 시트 단추를 누르도 되지만 이 빈 부분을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속성 시트 창이 따로 뜹니다. 그렇죠? 분리를 시킬 수도 있고 이쪽에 배치시킬 수도 있는데, 자, 분리를 시켜 놓겠습니다. 자, 이 속성 시트 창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중에서 모두 탭에 보면 첫 번째 이 레코드 원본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 레코드 원본이 지금 비어져 있잖아요. 자, 오른쪽에 삼각형 단추 눌러서 이 레코드 원본을 우리가 뭘 가져오겠다? query를 가져오겠다를 선택을 하게 되면 query를 원본으로 해서 폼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자, 무슨 뜻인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속성창은 언제든지 다시 불러올 수 있으니까 일단 닫아두고요. 자, 그러면 기존 필드 추가 단추를 다시 한번 눌러보면 레코드 원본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필드 자체가 테이블 1번에 있는 것 외에 수송액이라든지 단가 원이라든지 운송료, 순이익이 다 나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 보니까 구별하기가 좀 힘드니까 아래쪽에 현재 레코드의 원본의 필드만 표시 단추를 클릭하게 되면 전체 필드를 한눈에 쉽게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여기 있는 것을 하나 선택해서 추가하고, 그쵸? 또 하나 선택해서 추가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거 자릿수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선택해서 delete 키 눌러서 다시 지우고, 자, 추가할 때 어떻게 해요? 순서대로 주문번호, 종류, 운송편. 자, 주문번호, 종류, 운송편이죠. 요 세 개를 첫 번째 거 클릭하고 키보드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 세 개가 동시에 선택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던져주죠. 자, 이렇게 어때요? 자, 줄이 나란히 나열되게끔 이렇게 만들어져요. 자, 이 부분을 이제 좌측에 배치시킬 거니까 왼쪽에서 한 두 줄 정도 띄워서 키보드의 화살표 키를 이렇게 누르면 전체를 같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화살표 키 누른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두 줄 정도 띄워준 위치에 추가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잠시 치운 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단가 N, 수송량, 운송 비율이 있죠. 그러면 단가 N, 그 다음에 수송량, 컨트롤 키 누른 겁니다. 그 다음에 운송 비율, 이게 세 개를 선택해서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렇게 던져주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이제 수송량과 단가 N이 이 순서가 여기랑 순서가 안 맞으니까 요것만 따로 이제 끌어올려 주시면 되겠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우리가 필요한 6개의 필드는 다 추가를 한 거예요. 그죠? 자, 필드 목록 단추는 닫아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단가 N 얘만 하나 선택을 해서 그죠? 선택해서 마우스라는 것보다 키보드의 화살표 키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더 편할 수 있어요. 화살표 키로 이렇게 적당히 움직여 주시고, 자, 얘도 선택해서 키보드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자, 적당히 이렇게 옮겨 주시면 세 줄이 나란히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선택해서 6개를 선택해서 오른쪽에다가 한 칸 정도 띄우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 전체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 전체 폭이 얘는 크고 작고 뭐 크고 작고 이렇게 하면 보기가 싫으니까 전체를 선택해서 전체를 선택한 위에서 마우스를 갖다 놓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셔서 자, 맞춤, 크기, 그리고 뭐 위치, 뭐 이런 레이아웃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어떤 기능을 쓸까요? 자, 크기를 가지고 가장 긴 길이에 맞춰주면 좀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가장 긴 길이에 맞춰주시게 되면 자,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셔서 자, 가장 넓은 너비에, 자, 크기를 가장 넓은 너비로 맞춰주게 되면 전체 중에서 가장 넓은 너비의 길이에 딱 맞게 늘어나요. 자, 이렇게 하면 보기가 좀 좋죠. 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우리가 수동으로 바꿔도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수동이라는 것은 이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속성창을 열어서 자, 전체 길이를 적당하게 만들기 위해서 폼에서는 제가 봤을 때 2.5cm가 가장 괜찮아요. 2.5. 그래서 현재 너비가 3cm로 돼 있죠. 자, 이 부분을 2.5라고 치고 엔터를 치면 전체의 너비가 2.5cm로 만들어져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중간에 왼쪽과 오른쪽에 이렇게 띄어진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붙여서 보기 위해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셔서 자, 맞춤에서 왼쪽 맞춤을 클릭하게 되면 왼쪽에 딱 붙어서 나타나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오른쪽 두 개를 한 칸 정도 띄우겠습니다. 키보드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한 칸 정도 띄워주면 아주 적당하게, 그죠? 자, 제가 원하는 목표가 바로 이거예요. 위에서 적당한 센티미터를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서 2cm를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중간에 1cm, 자, 오른쪽에 2cm, 전체는 한 15cm 정도의 여백이 A4 용지 한 장에 출력되기에 가장 알맞는 크기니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제일 보기가 좋겠다. 자, 위쪽에 띄우는 것은 3cm를 띄우든 4cm를 띄우든 5cm를 띄우든 상관없는데, 어차피 우리가 나중에 인쇄할 때 여백을 전체 위쪽에서 6cm 띄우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그 인쇄할 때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고, 자, 지금은 이제 전체를 뭐 그 세 줄 띄우는 것도 좋지만 뭐 한 5줄 정도 띄워서 이렇게 내려도 상관은 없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다? 전체를 예쁘게 출력하는 거기 때문에 이 안에서 얼마나 우리가 예쁘게 잘 꾸며서 만들어 주느냐. 뭐 예쁘다 안 예쁘다를 따져서 뭐 감점이 크고 작고 그런 거는 사실 많이 없으세요. 그죠? 근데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 좀 예쁘게 나와요. 그죠? 제가 좀 꼼꼼하고 또 혈액형 A형이다 보니까 이런 세밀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전체를 선택해서 얘를 가운데 정렬해 볼까요? 그쵸? 가운데 정렬을 하기 위해서 역시나 디자인 메뉴에서도 이제 도구 상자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기본적인 정렬은 홈 메뉴에 가면 이렇게 가운데 맞춤 누른 거 있죠. 그러니까 이거 누르시면 전체가 글자가 이렇게 가운데 맞춤이 될 거고요. 그쵸? 뭐 글꼴 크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적당히 프린트 했을 때 예쁘게 나오게끔 좀 줄여주셔도 되고, 뭐 내용이 많으면 좀 줄이는 게 좋고요. 그 내용이 적으면 좀 더 크게 눈에 띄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그쵸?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죠. 자, 이쯤에서 우리가 미리 보기 화면을 한번 보면서 예쁘게 만들어져 가고 있는지, 우리의 목표는 뭐다? 얘네처럼 만드는 거잖아요. 그쵸? 얘네처럼 만들어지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하기 위해서 요 보기 단추, 폼 보기 단추 누르셔서 넘어가 볼게요. 어떻습니까? 자, 얘처럼 만들어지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미리 체크를 하세요. 자, 현재 주문번호, 종류, 운송편의 문제에서 이렇게 왼쪽이 딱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얘네들은 가운데 정렬보다 좌측 정렬이 낫겠구나. 근데 이 안에 나오는 이 답들은 사실 왼쪽에 붙어서 나오는 것보다 지금처럼 이렇게 가운데 정렬돼서 나오는 게 보기가 좋아요. 그쵸? 얘도 마찬가지죠. 근데 얘는 어떻게 해요? 문제에서 이렇게 왼쪽 정렬 맞춰져 있으니까 아, 얘는 왼쪽 정렬 맞추는 게 좋겠구나. 그러니까 요거 두 개는 우리가 왼쪽 정렬 할 거예요. 미리 생각해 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주문번호 그대로 나와 있죠. 열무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단가 N 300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이 단가 N이라는 글자가 얘가 우리가 폼, 얘가 뭐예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출력, A4 용지에 출력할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출력할 때는 반드시 이 괄호가 있으면 있는 대로 이 모양대로 출력을 해야 돼요. 그럼 우리가 여기에 단가 N에 괄호를 붙여줘야 한다는 얘기죠. 그쵸? 그리고 주문번호, 종류, 운송편 다음에 세미콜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게 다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필드 계산을 하다 보니까 다 붙어서 나오죠. 아, 이 세미콜론을 다 없애줘야 되겠구나. 이런 거. 그 다음에 운송 비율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답이 나왔을 때 지금 0.02로 돼 있죠. 근데 실제로 이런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퍼센트 표시가 나오게 하는 게 맞아요. 이 아래쪽에 지시사항에 보면 퍼센트 표시하라는 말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럼 얘를 어떻게? 퍼센트 형태로 표시한다는 것은 백분율 형태로 표시해야 된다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미리 보기에서 체크를 한 다음에 다시 보기 단추 밑에 단추 눌러서 디자인 보기로 넘어가셔서 이제 꾸며주는 거죠. 아까 뭐랬어요? 얘네들 좌측 정렬, 좌측 정렬, 또 얘네도 이렇게만 선택해서 좌측 정렬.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뭐 한다 그랬었죠? 그쵸? 요 앞에 콜론 다 없애줍니다. Delete. 자, 커서를 안쪽에 집어넣고 난 다음에 커서가 왼쪽에 있을 때 delete. 그죠? 커서가 콜론의 오른쪽에 있을 때는 백스페이스. 이렇게 해서 다 지워주면 되겠죠. 자, 얘는 지워주면서 여기에 단가 n이라는 괄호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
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지금 여기에는 단가 N에 괄호가 붙어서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를 괄호를 붙여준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에 괄호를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얘는 단가 N이라는 글자가 나오는 박스가 아니에요. 얘는 단가 N이라는 글자가 나오는 박스가 아니라 단가 N이라고 적어 있는 텍스트를 이용해서 계산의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괄호를 건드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이 부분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형태로 괄호를 맞춰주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 다음 운송 비율 요 칸이죠. 그러니까 얘가 이 부분 왼쪽에 있는 운송 비율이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이 박스에 나오는 숫자가 백분율 형태로 나와야 되니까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속성창, 다시 말해서 속성창을 띄울 때는 얘를 더블 클릭해도 되고, 그죠? Alt Enter를 쳐도 되고, 그죠? 이렇게 속성 시트가 나오면 얘를 어떻게 한다? 형식을 백분율 형태로 바꾸겠다. 자, 백분율 형태로 바꾸고 백분율로 바꿨을 때는 소수 자릿수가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소수 자릿수 나올 필요 없겠죠. 소수 자릿수 0으로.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일단 폼 보기를 보면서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수행이 됐는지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자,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나왔죠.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다? 자, 폼에서 해야 될 일은 주문 현황이라는 이 제목과 그리고 바깥쪽 이 박스 테두리를 만들어 주는 것으로 폼 작업이 모두 끝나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보죠. 다시 보기 단추 누르셔서 디자인 보기로 넘어가서 자, 제목부터 입력할까요? 자, 제목 입력할 때는 여기에 가나 단추는 레이블 단추고요. 가나하고 여기 I 단추는 텍스트 상자예요. 우리가 글자를 입력한다고 텍스트 상자를 입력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냥 단순히 글자만 입력할 때는 레이블 단추를 이용해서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한 다음에 자, 박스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그쵸? 이렇게 만들어줘서 여기에다가 주문 현황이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엔터를 칩니다. 엔터를 쳐서 완성을 한 다음에, 그죠? 홈 메뉴에 가서 글자 크기를 한 16포인트 정도로 키울게요. 이따 지시사항이 있을 겁니다. 엑세스는 대부분 16포인트예요. 그리고 글자 밑에 밑줄, 그리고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하니까 주문 현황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서 보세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죠? 어떻게? 우리가 만든 레코드가 나와 있는, 필드가 나와 있는 얘네들 위에 이렇게 1cm 띄우고, 자, 이 폭에 맞춰서 이 텍스트 박스를 이렇게 만든 거죠. 이 폭에 맞춰서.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이 안에 글자를 쓰고 가운데 정렬하니까 전체의 가운데에 글자가 딱 들어가게끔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쵸? 자, 좋습니다. 자, 바깥쪽 테두리 만들면 되겠네요. 자, 바깥쪽 테두리는 역시나 디자인 메뉴에 보면 사각형이 있어요. 사각형. 이 사각형을 이용해서 자, 여기서부터 드래그해서 자, 이 정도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사각형 테두리가 조금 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선 굵기를 사각형 테두리를 조금 굵게 만들어 주세요. 그래야 보기가 좋아요. 한 2pt 정도. 이렇게. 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 보기 메뉴 눌러서 전체를 한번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주 예쁘고 깔끔하게 나와 있죠. 이 박스 자체가 프린트기에 따라서 좀 흐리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 전체를 디자인 보기에서 이 박스죠. 이 박스와 그리고 이 박스. 제가 Shift 키 누른 겁니다. Shift 키 누르고 얘 선택하고 얘 선택한 겁니다. 그리고 바깥쪽 이 박스도 다 같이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 선 굵기를 2pt, 눈에 확 띄기 위해서 2pt 말 3pt로 해볼까요? 그죠? 3pt로 바꿨습니다. 자, 되게 굵어 보인다. 그죠? 자, 보기 메뉴 누르셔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전체가 아주 굵고 선명하게 박스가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도 성격 꼼꼼하신 분들은 이거 너무 붙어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하는 데까지 해봅시다. 그죠? 예쁜 거에 목숨을 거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래쪽을 선택해서 화살표 키로 약간만 이렇게 내려주고요. 좀 더 내릴까요? 이렇게 내려주고, 또 아래쪽에 이 부분도, 그쵸? 자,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럼 이 박스의 크기도 약간만 아래쪽으로 더 늘려주죠. 이렇게. 자, 보기 단추 눌러서 확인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쵸? 좀 더 늘어나니까 보기가 좋습니까? 이 부분은 사실 이 부분의 간격이 제대로 안 맞거나, 그쵸? 좀 이렇게 여유있게 띄워야 되는데 덜 띄웠거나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 큰 감점은 없어요. 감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채점하는 분들은 테두리가 있느냐, 테두리가 있느냐, 있으면 정상적이고 없으면 감점이 약간 주고, 제목이 있느냐, 제목이 오타가 있느냐, 그죠? 이 레코드가 정상적으로 정상적인 값이 나오고 있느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채점을 하는 거지, 이 디자인이 예쁘다 안 예쁘다 갖고는 감점이 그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전체적으로 계산 정확하게 만드는 게 더 중요한 거지, 이거 꾸미다가 시간 너무 많이 보내면 큰일 난다는 거, 그쵸? 그것만 명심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하라는 대로 이렇게 따라오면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나오니까 이렇게까지 해서 폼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그죠? 자, 수업 진행하다 보니까 시간이 상당히 좀 많이 지난 것 같아요. 그죠? 우리 보고서 과정까지 이번 시간에 다 끝낼 건데, 우리 커피 한잔 하고 여러분들 잠시 쉬었다가 화면 일시 정지 시켜놓고 잠시 쉬었다가 계속해서 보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커피 한잔 하고 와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죠.